마지막 잎새, 오 헨리. 워싱턴 광장 서쪽의 한 작은 구역은 도로들이 정신없이 얽히고 설켜서 좁고 길쭉한 골목길들로 토막나 있다. 플레이스라고 불리는 이 골목길들은 어찌나 기묘한 각도로 희한하게 휘어져 있는지 길 하나가 한두 번쯤은 반드시 다시 같은 길과 교차하곤 한다. 그런데 언젠가 어느 화가가 이 거리에서 놀라운 가능성을 발견했다. 물감이나 종이, 캔버스 값에 대한 청구서를 든 수구먼이 이 구역에 들어왔다가도 결국 외상값 한 푼 받지 못한 채 다시 길을 돌아 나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 아닌가. 그리하여 화가들은 곧 이 기묘하고 오래된 그리니치 빌리지로 몰려들더니 북향 창문과 18세기풍의 박공 지붕, 네덜란드식 다락방, 그리고 값싼 셋방을 찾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런 다음에는 6번가에서 풍로가 달린 냄비와 백납잔 등을 들여와서 예술인 동네를 만들었다. 야트막한 3층 벽돌 건물 꼭대기에 수와 존씨의 작업실이 있었다. 존씨는 조애너의 애칭이었다. 수는 메인에서, 존씨는 캘리포니아에서 왔다. 두 사람은 8번가에 있는 델모니코 식당의 공용 식탁에서 만났는데 예술과 치커리 샐러드, 비숍 소매 등에 관한 그들의 취향이 너무나 잘 맞는 것을 알고는 작업실을 함께 쓰기로 했다. 그때가 지난 5월이었다. 11월이 되자 의사들이 폐렴이라고 부르는 차갑고 눈에 보이지 않는 낯선 손님이 이 예술인 동네를 배회하며 그 얼음처럼 싸늘한 손가락으로 여기저기 사람들을 건드리고 다녔다.
이미 저 건너편 이스트사이드에서는 이 약탈자가 마구 설치고 다니는 바람에 여러 명의 희생자가 발생했다. 그나마 이 미로 같은 비좁고 이끼 낀 동네에 들어와서는 발걸음이 느려진 편이었다. 이 폐렴씨로 말하자면 결코 점잖은 신사는 아니었다. 하물며 캘리포니아의 서풍에 허약해진 작고 어린 아가씨가 어떻게 가쁜 숨을 몰아대며 무자비한 주먹을 휘두르는 이 늙은 떠돌이와 정당하게 맞서 싸울 수 있겠는가. 존 씨는 결국 그 작자에게 얻어맞았다. 그리하여 페인트 칠을 한 철제 침대에 꼼짝 달싹도 하지 못하고 누워서 조그만 네덜란드식 창문 너머로 밋밋한 옆집 벽돌담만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어느 날 아침에 분주한 의사가 북슬북슬한 회색 눈썹으로 눈짓을 하여 수를 복도로 불러냈다. 솔직히 말해서 저 아가씨가 나을 가망성은 열에 하나 정도요. 의사가 체온계를 흔들어 수은을 아래로 내리면서 말했다. 그 마지막 가망성도 저 아가씨 본인이 얼마나 간절히 살기를 원하느냐에 달렸소. 저런 식으로 장의사 앞에 줄을 서서 순서만 기다리는 심정이라면 세상 처방을 다 쓰더라도 소용없소. 당신 친구는 이미 병이 낫지 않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소. 뭐든 저 아가씨가 마음에 두고 있는 건 없소? 존 씨는 언젠가 나폴리만을 그려보고 싶어 했어요. 수가 대답했다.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고? 웃기는 소리. 그거 말고 저 아가씨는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생각할 만한 뭔가가 없어? 가령 남자라든가. 남자요? 수의 목소리에서 유대인의 하프가 팅 하고 기분 나쁘게 튕기는 소리가 났다.
대체 남자가 뭐 두 번 생각할 만한 가치가? 아니, 없어요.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선생님. 거참, 그렇다면 큰일이군. 의사가 말했다. 어쨌든 내 힘이 닿는 한 의술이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모두 다 해보겠소. 하지만 내 환자가 자신의 장례식에 온 마차 대수나 헤아리기 시작할 때면 언제나 치료약의 효과가 절반으로 떨어진단 말이오. 혹시 저 아가씨가 이번 겨울에 유행할 외투 소매에 대해 단 한 번만이라도 질문하게 만들 수 있다면 살아날 가망성은 열의 하나에서 다섯의 하나로 커질 수 있소. 내 장담하리다. 의사가 떠난 후 수는 작업실로 들어가서 일본 식당에서 가져온 종이 냅킨이 죽이 되도록 실컷 울었다. 그런 다음 화판을 들고 휘파람으로 신나는 재즈를 불며 존 씨가 누워있는 방으로 씩씩하게 걸어 들어갔다. 존 씨는 이불 밑에서 미동도 하지 않은 채 창문만 바라보고 누워 있었다. 수는 그녀가 잠을 자는 줄 알고 휘파람을 멈추었다. 그러고는 화판을 고정한 다음 잡지에 실리는 소설에 들어갈 삽화를 펜으로 그리기 시작했다. 젊은 소설가들은 문학을 향한 여정을 계속하기 위해 잡지에 소설을 쓰듯이 젊은 예술가들은 그 소설들을 위한 삽화를 그림으로써 예술을 향한 여정을 계속해 나간다. 수가 우아한 승마 바지를 입고 외알 안경을 낀 소설 주인공인 아이다호의 카우보이를 그리고 있는데 나지막한 신음소리가 여러 차례 들려왔다. 수는 얼른 침대 옆으로 다가갔다. 존 씨는 두 눈을 활짝 뜨고 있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뭔가를 열심히 세고 있었다. 그것도 숫자를 거꾸로 꼽으면서. 12. 존 씨는 이렇게 숫자를 세더니 잠시 후에 다시 말을 이었다.
11, 열. 그러고는 아홉, 그 다음에는 여덟, 일곱 이라고 거의 동시에 중얼거리는 것이었다. 수는 걱정스럽게 창밖을 바라보았다. 대체 뭘 세고 있는 걸까? 보이는 것이라고는 오직 헐벗고 쓸쓸한 앞마당과 20야드쯤 떨어져 있는 텅 빈 벽돌담 뿐이었다. 그리고 옹이가 지고 뿌리가 말라 비틀어진 오래된 담쟁이 덩굴 하나가 벽돌담 중간쯤까지 뻗어 올라와 있었다. 차가운 가을바람이 덩굴에 붙은 잎사귀들을 거의 다 떨어뜨렸고 해골처럼 앙상한 가지만이 헐벗은 채 울퉁불퉁한 벽돌에 달라붙어 있었다. 뭐 하는 거야? 수가 물었다. 여섯. 존씨가 거의 속삭이듯 말했다. 이제 점점 더 빨리 떨어지고 있어. 3일 전만 해도 거의 100개쯤 달려 있었는데, 그래서 그걸 세려면 골치가 아플 지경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쉬워. 저기 또 하나가 떨어지네. 이제 딱 5장밖에 안 남았어. 뭐가 5장이라는 거야? 여기 수디에게 말해봐. 나뭇잎 말이야. 담쟁이 덩굴에 붙은 나뭇잎. 마지막 잎사귀가 떨어질 때 나도 떠나야만 해. 사흘 전부터 알고 있었어. 의사 선생님이 너한테 말씀하지 않으시던? 세상에 이런 황당한 소리는 생전 처음 들어본다. 수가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표정을 지으며 투덜거렸다. 대체 저 늙어빠진 담쟁이 덩굴이 내 병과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야? 더구나 넌 저 담쟁이 덩굴을 무척이나 좋아했잖니? 멍청하게 좀 굴지 마.